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추석이 이제 뭐 한 오, 육 일 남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번 추석에는 그 쑥부문, 아마 지구하고 달하고 가까워서 어, 근래에 좀 보기 드문 큰 보름달을 볼 수 있다고 하니 막 그날 그 날씨가 좀 좋아서 온 가족이 함께 큰 둥근 달을 바라보면서 서로 덕담 나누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 추석에 관한 그 칼럼을 한 몇 년 전에 쓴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칼럼을 중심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추석은 이렇게 가족끼리 모이는 데에 막 이유도 있겠지만은 우리 조상들 산자와 죽은 자의 만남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그 우리나라 고유의 정말 아직도 보면은 곳곳에 그 벌초하는 행렬, 그 다음에 또 성묘, 이렇게 우리 고유의 미덕이 살아 있어서 참 자랑스럽습니다. 어, 추석 되면은 그 집안에 이제 어른이 이렇게 참 자리를 딱 그 잡고, 어, 자칫 잘못하면은 그 흐려지기 쉬운, 어, 그런 그 가족 간의 분위기를 잘 컨트롤해야 되겠습니다. 옛말에 군군신신 부부자자라는 말이 있죠. 아버지는 아버지답게, 아들은 아들답게 해서 어른이 정말 중심을 잘 잡아야지 집안이 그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그 가족 간의 예의를 지키자. 이거 사소한 그 일 때문에 그 형제 간에 뭐, 뭐 틀어지는 경우도 있고, 혹은 부자지간, 혹은 모녀지간 이렇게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가족 간에도 기본 예의는 꼭 지켜서 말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웬만하면 참자. 이거 정말 그 욱하는 성질 때문에 앞에 잘하는 모든 것 다 어, 뭐 허사로 돌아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특히 내성적인 분들, 평소에 그 말씀 잘 안 하시는 분들이 명절 때 술 한잔 잡숫고 잘못해가지고 큰 풍파를 일으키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술하고 음식이 좀 이제 풍부하다 보니까 과음도 하고 혹은 과식해가지고 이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뭐 어린 자손들한테 그 아름답지 못한 모습 보이지 않도록 특히 어른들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우리나라 가정법원의 그 통계를 보니까 명절 후에 이혼율이 급증한다고 합니다. 시월 달, 십일월 달에 막 이게 한 오 퍼센트 정도 이상 그 이혼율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이 아마 아직도 우리나라에 그 명절 증후군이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그 남자분들 좀 가사노동 좀 분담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조금만 거들어주면 여성분들이 참 그 편하고 좋을 텐데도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막 술 마시고 너무 늦게 들어온다든지 뭐 이런 일이 없도록 좀 자제를 해야 되겠습니다.
중앙정신보건사업지원단의 이성년이라는 그 책임연구원이 그 스트레스라는 그 글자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, 제가 한 내용하고 조금 중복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뭐 스마일 하자. 그래서 뭐 웃으면서 뭐 추석을 준비하고 또 맞이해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T는 투게더, 함께 하자. 온 가족이 그 함께 하자. 혹은 이 투게더라는 말은 에, 불쌍한 이웃, 좀 이렇게 가난한 이웃도 좀 돌보는 그런 정신도 포함된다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리스펙, 뭐 존경이라는 뜻인데 서로 가족 간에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자. 이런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보면은 전부 다 그 뭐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대로 어른은 어른대로 스마트폰 가지고 이렇게 뭐 카톡이나 게임한다고 야단인데, 뭐 그거 아니면 또 뭐 고스톱 많이 치죠. 올 추석에는 한번 이벤트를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. 이 윷놀이 이거 뭐 꼭 그 설 아니라 좋습니다. 윷놀이나 혹은 뭐 가족 간에 뭐 오 분 스피치라든지 혹은 그 외 이벤트 요즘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나들이 해서 하는 이벤트도 좋고, 어, 집안에서도 아주 재미있는 그 이벤트를 만들어 가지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추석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스피크라는 말인데, 이게 이제 대화를 서로 하자는 이야기죠. 오랫동안 참 서먹서먹했던 그 친척들 혹은 가족 간에 모처럼 모여가지고 오손도손 좀 정답게 얘기해서 속에 있는, 어, 그런 그 감정이입을 잘해서, 어, 정답 나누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마지막에 그 S자는 슬로우, 뭐 저 같으면 뭐 세이프라고 했습니다. 오며 가면서 이 참 정말 교통사고가 많이 납니다. 여러분들 생각에 그 귀성길하고, 예, 그 다음에 귀경길, 이 중에서, 어, 어디가 사고가 많이 날 것 같습니까? 이 통계에 의하면은 그 귀성할 때의 사고가 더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. 고향에 오고 싶은 마음, 부모님 빨리 뵙고 싶은 이 마음에 조금 서두르다가 안전사고 많이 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운전 조-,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아무쪼록 이 그 참 웃고 그 다음에 함께하고 그 다음에 서로 가족 간에 배려하고 또 이제 좋은 이벤트도 만들고 또 오손도손 얘기 나누면서 안전하고, 어, 이런 그 풍성한 추석이 되기를 진심으로 빕니다. 추석 잘 보내십시오. 고맙습니다.